아이폰 사용자를 위한 삼성 오븐 터치스크린 제품과 스마트싱스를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오븐과 와이파이 공유기의 전원이 켜져 있는지 확인합니다. 스마트폰 오른쪽 상단을 그림과 같이 끌어내려 퀵 메뉴에 와이파이가 사용 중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와이파이가 사용 중지로 되어 있다면 짧게 터치해서 사용 중으로 변경합니다. 퀵 메뉴를 닫고 스마트싱스 앱을 실행하세요. 홈 화면에서 우측 상단 추가 버튼을 누르세요. 기기를 선택해주세요. 큐알코드 스캔의 스캔 버튼을 누르시고 안내에 따라 스캔하시면 자동으로 연결 단계로 이동됩니다. 스마트싱스 앱 연결 큐알코드는 제품별로 다를 수 있으니 위 그림을 참고하세요. 직접 제품을 선택하실 경우 아래 제품에서 오븐을 선택해주세요. 삼성을 선택하고 오븐 터치스크린 있음을 선택해주세요. 시작 버튼을 선택해주세요. 오븐이 설치된 장소와 방을 선택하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오븐 화면에서 설정, Easy Connection 메뉴로 이동한 다음 연결 버튼을 누르세요. 설정 메뉴에 Easy Connection 옵션이 보이지 않는다면 네트워크 연결 옵션을 찾아보세요. 오븐에 에이피가 표시되면 다음 버튼을 누르고 진행 팝업창이 나오면 확인 버튼을 누르세요. 기기와 스마트폰을 연결하기 위해 아이폰 설정에 와이파이로 이동한 후 화면에 표시된 문구로 시작하는 네트워크를 선택해주세요.
비밀번호는 일오회 이오회입니다. 제품과 연결 확인 후 스마트싱스 앱을 실행하세요. 자동으로 연결이 진행됩니다. 다음은 와이파이 네트워크에 오븐을 연결합니다. 사용 중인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선택 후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다음 버튼을 누르세요. 인터넷 연결을 위해 와이파이 정보를 오븐에 보내는 중입니다. 오븐을 삼성 계정에 등록 중입니다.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오븐 이름을 직접 설정할 수 있습니다. 완료 버튼을 누르세요. 오븐 사용을 위한 앱 화면입니다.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고 스마트싱스 홈 화면에 오븐이 추가된 것을 확인하세요.